지금 딸이 초등학교 2학년인데 또래에 비해 많이 성숙한 것 같아요. 신체적인 것도 그렇고 생각하는 것도. 이제 2학년 초인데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게 맞는 건가요? 인터넷에서 찾아본 바로는 성조숙증도 유전이 된다던데. 생각해보면 저도 성장이 빠른 편이긴 했어요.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건 너무 끼워 맞추기 아닌가 싶기도 하고. 그래서 질문드려요. 성조숙증도 유전이 되는 건가요?
안녕하세요. 닥톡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정은아입니다. 따님이 이제 초등학교 2학년이 된 지 얼마 안 되었으면 만 8에서 9세 사이겠네요. 그런데 또래에 비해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모두 성숙해 보여서 성조숙증이 걱정이 되시는군요. 성조숙증의 유전 가능성에 대해서 질문하셨는데 어머님의 초경이 초등학생 때였거나 또는 아버님의 변성기가 그 당시 친구들보다 빨랐다거나 하는 등의 기억이 있다면 자녀들의 사춘기도 빨라져서 성조숙증 진단을 받을 가능성은 70에서 80% 정도가 됩니다. 또래보다 2년 내외로 빨리 성장 발달하는 것이 성조숙증인데 따님의 경우는 주신 정보들이 많지 않아 정확하지는 않지만 약 1, 2년 정도 평균보다 빠른 것 같습니다. 그러니 걱정과 고민만 하지 마시고 성장 성조숙증 클리닉에 방문하셔서 건강검진한다 생각하시고 진료와 검사 받으시길 권장합니다. 저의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